네, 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충격적인 결과가 지금 연속으로 나오고 있네요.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앞으로는 국내 경기 및 엔비에이를 모조리 통째로 패스, 패스하겠습니다. 이거 생각해 봤는데 이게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국내 경기를 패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엔비에이도 지금 지금 난리 났거든요. 뭐 일 점 일 배짜리가 부러지는 건 뭐 예산일이에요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축구만 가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축구 분석 다 해놓고 이거 뭐 왜 자꾸 엉뚱한 거를 가는 건지 모르겠네요. 저 참 축구 분석 이거 굉장히 이거 뭐 일박 이일 동안 해가지고 이틀에 걸쳐가지고 굉장히 시-, 많은 시간을 걸쳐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그 분석 결과인데 이게 자꾸 이상한 걸 자꾸 건드려가지고 무슨 이상한 국내 경기를 건드리고 지금 엔비에이를 건드리고 그런, 그런 실정이거든요. 앞으로는 축구로 승부를, 승부를 봅니다. 축구로만. <clears throat> 종목을 단일화 시켜가지고 축구로만 갑니다. 축-, 축구로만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지금 뭐 아무튼간에 뭐 일월달 뭐 아직 많은 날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상하게 지금 꼬였는데 지금 앞으로는 이제 축구만 갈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국내 경기 및 뭐 다른 기타 축구를 제외한 기타 스포츠에는 이제 통째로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구로만 가겠습니다. 축구로만. 어떡하나 뭐 심기일전에서 다시 가보겠습니다. 면목이 없네요. 그러나 뭐 여기가 많은 뭐 또 다른 날이 있기 때문에요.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기 때문에 여기서 또 주저, 주저 앉아 있을 수만 없거든요. 아무튼간에 저는 또 내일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